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요즘에 여자분들은 인스타그램을 거의 다 하시잖아요. 근데 남자들 입장에서 뭐 걸러야 되는 여자, 인스타그램 많이 하는 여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일단은 뭐 친구들이 다 인스타로 소식을 올리기도 하고 새로운 패션 정보나 뷰티 브랜드 이런 것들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 안 하는 게 쉽지는 않고요. 어, 근데 솔직히 연애나 결혼에 있어서 인스타 때문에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거나 그러니까 눈높이가 너무 높아져 버리거나 이런 부작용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인스타 눈팅을 하다가 어떤 계정을 봤는데, 그러니까 결혼하신 분이고 지금 임산부이세요. 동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 구도가 집 안에서 카메라를 비추고 있고 본인과 남편이 이제 얼굴이 잘리고 밑에 부분만 나와 있어요. 내용을 봤더니 결혼 기념일이라고 정말 많이 준비한 우리 남편 만삭 임산부 컨디션 난조로 집에서 보내게 되어 많이 아쉬웠을 남편인데 그래도 이렇게 집에서 오붓하게 보내는 것도 행복하다며 중간중간 몰래 알찬 이벤트 시간도 빼놓지 않은 정말 못 말리는 서초 이벤트남. 결혼하고 정말 손에 물 한 번 안 묻히게 한 남편과 귀한 집 딸 고생시키면 안 된다며 시댁 가족 모두 포함해서 늘 아무것도 못하게 배려해 주시고 지금까지 정말 물컵 한 번 닦아본 적 없는 너무너무 행복한 아내 며느리. 여기서 더 큰 행복을 바란다면 그거야말로 정말 사치일 만큼 매일 하루가 더 완벽하게 행복하고 벅차도록 감사한 날들이에요. 여보, 오늘도 고마워요. 본문 내용이고 영상은 이제 두 분께서 포옹을 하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또 이어서 올린 사진이 정말 오랜만에 업로드하는 피드, 아직도 연애하는 것처럼 매일 설레고 두근거리는데 벌써 우리 결혼 일 주년이라니. 결혼하고 육 개월 만에 찾아온 우리 아기와 매일 하루가 소중한 이벤트, 서프라이즈, 행복을 주는 남편인데 결혼 기념일을 맞이해서 아침부터 이렇게 또 서프라이즈를. 남편은 매일 날 만난 게 정말 행운이라고 나 아니었으면 평생 비혼주의로 살았을 거라며 늘 고맙다고 말하는데 매일 느끼지만 내가 정말 남편을 잘 만나서 하루하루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기만 한 삶이에요. 궁합도 안 본다는 네 살 차이. 늘 고마운 내 남편, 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행복한 삶을 매일 선물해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아주 큰 꽃다발 사진과 그 꽃다발 이제 안에 끼워져 있는 카드에 당신과 평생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감사해요. 우리의 결혼 일 주년 축하해요. 사랑하는 남편이. 이 꽃다발 그 브랜드가 굉장히 그 꽃집에서 유명한 브랜드 거예요.
꽃다발 옆에는 에르메스 백이 뒤에 상자가 있고 그 상자가 열린 채로 그 백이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 일 주년 선물로 에르메스 백과 어, 유명한 꽃다발을 받았다. 어, 에르메스 백이니까 뭐 몇천만 원 하겠죠. 여기에도 엄청난 좋아요 댓글이 달려 있어요. 여자들은 좀 이런 문화가 있잖아요. 선물을 받거나 어떤 이벤트 받거나 했을 때 그거를 그러니까 인스타에 올리면서 고마움을 표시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남자분이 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자기가 회사 상무님이랑 커피를 마시면서 상무님이 이야기하신 게 와이프가 결혼기념일 선물로 명품백을 딱 집어서 사달라고 했다. 어, 그래서 그 정도는 사줄 수 있는데 문제는 사주고 났더니 그러니까 와이프가 인스타에 그 명품 사진을 올리면서 뭐라고 썼냐면 남편이 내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깜짝 결혼기념일 선물. 나는 아무것도 못 해줬는데 뿌앵 이렇게 썼다고 하시더래요. 그래서 이걸 들은 이 직원분이 진짜 자기가 일하면서 무참하느라 너무 힘들었다. 지금도 생각할수록 웃기다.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얘기를 드린 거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계정이 그렇다는 거는 전혀 아닙니다. 그 분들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자 입장에서 인스타를 했을 때 약간 이런 부작용이나 단점들이 있다는 거예요. 인스타는 자기 일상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들만 모아서 올리잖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돈내산을 뭘 했다, 뭐 이것도 있지만 남자친구가 뭐 나 몰래 이런 거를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해줬다, 프로포즈를 준비했다, 또 이제 남편이 어, 기념일에 이렇게 해줬다. 뭔가 이 받은 사랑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올리는 그런 경향들이 있고, 물론 이제 그런 것들 중에서는 아까 그 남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그러니까 여자가 그렇게 요구를 해서 <laughs> 받은 건데 서프라이즈를 해준 것처럼 뭐 어느 정도 각색을 해서 올리는 이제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근데 피드에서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온통 다 사랑받는 여자만 어, 한국에 있는 것 같고, 어, 왜 이렇게 이제 션이 많냐, 왜 이렇게 동네마다 최수종이 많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죠. 프로포즈 문화도 그건 기사로도 나왔었잖아요. 시그니엘 같은 오 성급 호텔에 아예 그런 프로포즈 패키지가 있어서 거기를 예약을 해놓고 꽃장식, 풍선 장식, 뭐 케이크 이런 거를 해주는 업체도 다 전문적으로 있어서 그 업체들한테 예약을 해서 날짜를 정해서 이미 다 방을 꾸며놓고 어, 여친과 같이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여자친구는 아, 이거를 몰랐었고 들어가서 굉장히 막 놀라면서 눈물을 흘리는 아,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올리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음, 블로그에도 많이 있고요. 뭐 아이엔에프피의 호텔 프로포즈? 그러니까 이런 제목으로 얼마 전에도 어떤 여자분이 시그니엘에서 프로포즈 받은 그런 스토리를 쫙 올리셨더라고요. 음, 자기는 정말 몰랐다. 남자친구가 백 퍼센트 바쁜 와중에도 다 준비를 했다. 거의 그런 스토리이죠. 물론 평범하게 프로포즈 하는 분들이 훨씬 많지만 문제는 그렇게 럭셔리하게 프로포즈를 주고받는 분들만 주로 어, 인스타에 적극적으로 올리고 블로그도 포스팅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평범한 사람들이 그런 거를 검색을 하거나 피드를 봤을 때는 그러니까 내 눈에 보여지는 거는 화려한, 그러니까 비싼 그런 선물이나 장식, 이벤트, 그러니까 이런 것만 노출이 되고 그게 은근히 노출이 되다 보면 여자분들도 눈이 높아질 수 있고 이런 거를 해줘야 되는 입장에 있는 남자분들도 예산이 더 올라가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죠. 어, 블라인드에도 며칠 전에 어떤 공무원 남자분이 쓴 글이 자기는 여자친구한테 프로포즈를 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하자고 얘기해서 오케이를 했다. 그래서 남자는 그러니까 프로포즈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중에 여자가 어, 프로포즈 언제 할 거냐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이 남자가 자기 너무 고민된다. 이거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 여자분이 생각하는 프로포즈는 오성급 호텔에서 꽃장식이 화려하게 되어 있고 침대 위에 뭐 명품 선물 하나가 놓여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남자친구가 안 해줬으니까 프로포즈를 받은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인스타그램 때문에 은연중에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상향 평준화로 눈높이가 맞춰지는 경향이 어, 최근에 있는 것 같고 기대에 맞춰줘야 되는 남자분들 입장에서도 어, 좀 버거워하는 이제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의 모습이 마냥 행복해 보인다고 해서 그 사람들의 일상과 인생이 정말로 행복하기만 한 건 아니고요. 오히려 힘든 거, 불행한 거를 감추기 위해서 더 이제 온라인에 그런 행복한 모습만 올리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마냥 그러니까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마냥 누군가의 소비를 따라하고 싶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너무 크게 들고 그러다 보니까 눈만 높아진다면 한동안 기간을 정해서 로그아웃을 하거나 에스엔에스 금식을 하는 것도 어, 여자분들한테는 어느 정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인스타그램이 여성분들에게 주는 연애와 결혼에 있어서 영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